자, 척추의 가운데 기준으로 저번에 얘기했듯이 1행선, 2행선, 3행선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마사지는 양 모지복으로 실시하겠습니다. 가운데 기점으로 양 옆에다 손가락을 붙여놓고, 자, 1행선으로 하나, 앞, 요, 앞, 자, 이때 팔 동작은 뒤에서 엉덩이 빼고 이렇게 누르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누르는 것이 아니고 중심이 앞으로 가면서 앞, 요, 앞, 요, 체중을 실어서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자, 어디까지 하면 견갑골이 끝나는 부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2행선, 여기 1행선에서 약간 옆으로 이동, 조금 이동해서 앞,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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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요. 좀 다시 옆으로 이동해서 3행선, 3행선 앞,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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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요. 자, 이쪽 부분은 이제 뼈 부분이겠죠, 여러분들. 너가 뼈 부분인데 손가락으로 모지 부분을 할 수 없으니 수건으로 합니다. 한 수건, 한 수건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1행선, 2행선, 3행선, 4행선 견갑골을 눌러줍니다. 자, 손을 얹어놓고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자, 옆으로 이동. 자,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자, 반대로 다시 옆으로 이동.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다시 끝까지 갈게요. 끝까지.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가야겠죠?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자, 1행선, 가운데서 1행선. 자, 앞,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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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요. 자, 2행선. 앞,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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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요. 다시 옆에 약간 이동해서 3행선. 앞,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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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요. 자, 다음에 견갑골 넘어가죠. 자, 수근으로 마찬가지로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자, 옆으로 이동해서 2행선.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자, 이쪽에서 이쪽하고 힘이 안 맞는 경우는 다시 오른손으로 눌러주면 됩니다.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다시 4행선. 앞, 요, 앞, 요, 앞, 요, 앞, 요. 자, 다음은 자, 견갑골, 자, 팔을 구부려놓고 올려놓고 다시 오른쪽 다리에다 어깨를 받치고, 자, 여기 견갑골 부분, 얇게 계란 부분 있습니다. 계란 부분을 이렇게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뜯어내듯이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이 많이 파져야 건강한 겁니다. 이 부분이 많이 안 파지는 건 이 어깨와 지금 이 등 부분이 붙어서 몸이 좀 안 좋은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잡아당겨서 손가락 집어넣어 이렇게 잡아당겨서 끌어주듯이 당겨주셔야 됩니다. 자, 어느 정도 3, 4 하고 난 다음에, 자, 오른손 잡고, 손 잡고, 자, 등 안쪽에 팔을 넣고, 잡고 올려줍니다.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놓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점점점 다시 마지막 세 번째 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반대로. 자, 허리를 이용해서 똑같이 손을 허벅지 놓고 왼쪽 무릎에 어깨를 올려놓고, 자, 이번도 마찬가지로 잡아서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집어넣어서 당겨줍니다. 자, 그 손을 잡고 왼손을 집어넣고 견갑골 사이에 집어넣고 하나, 둘, 셋. 놓고 다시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자, 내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까지 어깨 견갑골 마사지였습니다.
자, 다음은 척추 기립근 마사지입니다. 척추 기립근 마사지는 어디서부터 어디냐면, 자, 목, 목추부터 끝부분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자, 제일 처음에 양모지복 압박이라고 해서 모지는 두 손이에요. 양모지 복이면 여기죠. 자, 처음에 어떻게 하냐면, 자, 가운데 척추를 만져보시면 이렇게 걸리는 이렇게 산 넘어가듯이 훌퉁훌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양손으로 해서 하나씩 홈파인 부분에서 눌러줘. 세게 말고 약간씩 3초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그 다음 홈을 찾아서 하나, 둘, 셋. 자, 내려와서 그 홈 찾아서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홈 찾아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홈 찾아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그 홈을 찾아서 다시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홈 찾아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찾아서 하나, 둘, 셋. 다시 해서 하나, 둘, 셋. 다시 찾아서 하나, 둘, 셋. 찾아서 하나, 둘, 셋. 찾아서 하나, 둘, 셋. 자, 해준 다음에 척추 가운데 기준으로 양옆에 아까 저번에 시간에 했지만 1행선, 2행선, 3행선으로 나눕니다. 옆을 양 모지복으로 압박을 해줍니다. 하나, 앞, U. 자, 한 좀 내려서 앞, U. 다시 내려서 앞, U, 앞, U, 앞, U, 앞, U, 앞, U, 앞, U, 앞, U. 다시 앞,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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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U. 다음 옆에서 처음이었죠. 약간 옆으로 이동. 이행선 앞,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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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U. 자, 여기 지금 시범 조교실 보면 옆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많이 튀어나왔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자꾸 마사지 해보면서 눌러줘야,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이 부분은 앉은 자세나 고개를 많이 숙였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이것을 마사지를 많이 해줘야 됩니다. 자, 3행선 앞, 자, 빨리 하겠습니다. 조금 앞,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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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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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유. 다음은 이제 3행선에서 1행선으로 말아놓는 겁니다. 말아놓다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앞, 하나, 이렇게 3에서 1로 이렇게 3에서 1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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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자, 다음은 저번에 선생님 가르쳤죠. 이지. 이지입니다. 이지, 이지, 이지로. 자, 가운데 놓고 눌러주는데 힘이 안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지. 꾹, 꾹, 꾹. 이렇게 척추를 가운데로 해서 눌러줍니다. 이지. 자, 다음엔 CG라고 해서 여기 이번엔 꿀밤 때리듯이 이렇게 한 다음에 CG 가운데 기점으로 이렇게 하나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각건, 각건이라 해서 저번에 여기 했죠. 요거 각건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자, 다음에 양수근, 수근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앞, 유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조금씩 내려오면서. 자, 다음에 마지막 깍지 끼고 합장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안쪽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사람마다 차이는 있는데 아플 수도 있고 안 아플 수도 있고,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조금 아플 수도 있습니다. 예. 흔히 말하는 그냥 쉽게 말해 김밥말이라고 합니다. 김밥말이. 살을 김밥 마르는 겁니다. 1행선, 2행선, 3행선, 4행선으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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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집는 건 아니고 이렇게 살살 올리시듯이 보이십니까? 이렇게 이렇게. 우리 우성민 선생님 몸이 좀 안 좋아서 <laughs> 많이 아픈 것 같은데 꼬집지 않고 이렇게 살살하게 살살 이렇게 살살 살살 2행선 이렇게 이렇게 살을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이게 피부 자극을 주면서 마사지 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또 올라가서 네. 자, 반대쪽도 해야겠죠? 자, 이렇게 이쪽은 안 아픈가 봅니다. 이쪽 몸이 좀 안 좋은 겁니다. 이쪽이 안 좋고 이렇게 또 2행선으로 이렇게. 자, 3행선. 자, 좀 되시면, 자, 손바닥을 등을 두들길 때 꽉 쥐지 마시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오므리듯이 한 다음에 천천히 세게 두들겨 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에 더 붙이면 손가락 깎지 말고요. 손가락 이렇게 붙이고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척추 기립근 마사지였습니다. 이상입니다.